충청북도가 한 차례 고배를 마셨던 방사광 가속기 사업 유치에 재도전해 일 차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유치 의향서를 제출한 강원도 춘천과 경북 포항, 전남 나주, 청주 오창 등 네 곳 가운데 청주와 나주를 우선 협상 지역으로 선정했습니다. 충북은 지난 이천팔 년 방사광 가속기 두 기를 구축하는 정부의 첫 사업에 도전했습니다. 당시 경북 포항의 고배를 마셨고 십이 년 만에 재도전입니다. 충청북도는 첫 실패 후 입지 조건을 다시 검토하는 등 대응 전략을 보완했습니다. 특히 수년 전부터 대정부 활동을 강화하고 바이오 반도체 등 관련 산업 인력과 시설이 몰려있어 최종 유치를 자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다른 지역에 비해 수도권과 인접해 있고 다른 지역에서의 접근성이 높은 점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빛을 활용해 물질의 미세 현상을 연구하는 시설인 만큼 최근 인근 지역에서 잦은 지진이 발생한 나주보다는 지질학적으로 안정돼 있다는 것도 강점입니다. 최종 경쟁 지역인 나주는 지역 균형 발전 논리를 앞세우고 있는 가운데 정부는 청주 오창과 나주 두 곳을 현장 심사한 뒤 팔 일 최종 후보지를 선정해 발표합니다. 고용 창출 효과만 십삼만 명의 경제적 효과가 십조 원에 이르는 방사광 가속기. 충청북도가 공들여온 사업인 만큼 결실을 맺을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씨비아이티비 신국진입니다.
코로나십구에 따른 지역경제 조기 회복을 위한 포스트 코로나 충북형 우리마을 뉴딜 사업이 추진됩니다. 총 칠백육억 원이 투입된 이 사업은 마을 동별로 마을 안길 포장, 마을 주차장 체육공원 꽃길 조성, 마을회관 건립, 하수도 배수로 정비 등 주민이 원하는 소규모 지역 개발 사업을 주민회의에서 자율결정 시행하는 것입니다. 이시종 충북도지사는 비대면 브리핑을 통해 지역생활 현장에서 소비와 경제활동을 재개시키고 지역 곳곳에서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뉴딜 사업을 중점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가 국가균형발전선언 십육 주년 기념행사에서 국가균형발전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국가균형발전 대상은 광역지자체, 기초지자체, 공공기관 등 균형발전 및 지역혁신 분야에서 높은 기여를 한 기관을 선정해 수여하는 상입니다. 충북은 그동안 강원과 호남을 잇는 강호축이 제사 차 국가균형발전계획 및 제오 차 국토종합계획 등 최상위 국가계획에 반영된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경제성장률 전국 일 위, 십조 구천억 원 규모의 투자 유치, 수도권 이외 지역에서 유일한 인구 지속 증가 등 또한 주요인으로 꼽혔습니다.
아울러 이시종 충북도지사가 균형발전과 혁신성장을 역점 도정 목표로 설정하고 선도자 역할로 이끌어온 점도 수상의 핵심이 됐습니다. 농산물 품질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농산물 저온유통체계 구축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이 사업은 농산물 유통 과정에서 품질 저하를 방지해 상품성과 소비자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저온 저장 시설 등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충청북도는 올해 저온 저장고 두 곳 개보수와 저온 수송 차량 두 대 구입에 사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하는데 국비 삼십 퍼센트, 지방비 사십 퍼센트, 자부담 삼십 퍼센트입니다. 저온 저장고는 신선도 유지를 통해 출하 조절을 할 수 있어 유통비용 부담을 덜어주고 저온 수송 차량은 신선한 상태로 농산물을 나를 수 있어 상품의 가치를 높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영동군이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를 돕기 위해 지역 농특산물 꾸러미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영동군은 생표고와 아스파라거스, 감말랭이 등 십여 가지 농특산물로 구성된 꾸러미 상품 세 종류를 출시해 충청북도 청풍 명월장터 쇼핑몰과 각종 온라인 매체를 통해 판매합니다. 옥천군이 농림축산식품부가 지원하는 지역 단위 푸드플랜 구축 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 사업은 공공급식 지원 조례를 제정하거나 푸드플랜을 수립한 시군이 대상이며 로컬푸드 직매장과 공공기관 구내식당, 학교급식 등에서 신선하고 안전한 지역 농산물을 공급받고 소비하도록 도와주는 사업입니다. 제천시가 귀농 귀촌인이 거주할 농촌 빈집 리모델링 사업비를 지원합니다. 일 년 이상 비어있는 농촌 빈집 소유자와 임차인이 신청하면 오 년 이상 귀농인 거주를 조건으로 열 가구에 천만 원씩 지원할 예정이며 사업비 삼십 퍼센트는 자부담입니다. 조성 삼십 년이 넘은 충주 주덕 가주 농공단지 정주 여건이 개선됩니다. 충주시는 오는 유월까지 오억 원을 들여 주덕 농공단지 인근에 주차장을 조성하고 도로정비와 관리사무소 리모델링 사업을 동시에 진행할 계획입니다.